자기야, 이번 달 생활비 떨어졌는데 조금만 더 주면 안 돼?
도대체 돈을 어떻게 쓰길래? 생활비 준 지 이 주밖에 안 지났는데 벌써 생활비가 다 떨어졌어?
뭘 어떻게 써? 전기세랑 가스비만 해도 벌써 십만 원이 넘는데 우리 이 주 동안 쓴 식비에 이달에는 결혼식 있어서 축의금까지 보내서 어쩔 수가 없었어.
어쩔 수가 없어. 결혼식도 어차피 못 가서 그냥 돈만 보냈잖아. 전기세랑 가스비는 뭐가 그렇게 많이 나왔어? 맨날 집에 처박혀서 티비나 보고 보일러나 빵빵 틀어대니 저렇게 많이 나오는 거 아니야?
나 집에 있어도 그렇게 티비 많이 안 봐. 요즘 가스비도 올랐다고 해서 겁나서 웬만해선 보일러도 안 틀고 옷 몇 겹씩 입고 있는데 무슨 나 때문인 것처럼 말해.
그럼 공과금은 그렇다 쳐도 이 주 만에 식비로 십만 원 쓴다는 게 말이 되냐?
무슨 말이야? 식비로 십만 원을 다 쓴 게 아니잖아. 당신이랑 내 실손보험료만 해도 팔만 원 가까이 되고 내 핸드폰 요금까지 결제하면 진짜 남는 돈 얼마 안 되는데 이번 달에 쌀도 떨어져서 쌀도 사고 나니 남은 생활비가 당연히 안 남지. 솔직히 한 달에 삼십만 원 가지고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당신이 더 말이 안 되거든.
남편이 밖에서 힘들게 벌어온 돈 아껴 쓸 생각은 않고 그저 펑펑 쓰고 싶어 안 달랐구나.
뭐? 펑펑 써? 진짜 웃기지도 않는다. 삼십만 원 가지고 무슨 펑펑이야? 남들처럼 생활비 한 달에 이삼백씩 가져다 주고 그런 얘기하면 내가 말도 안 해.
누가 그렇게 한 달에 이삼백씩 가져다 주는데? 누구?
앞집, 옆집, 윗집 다 가서 물어봐. 이삼백이 문제가 아니라 한 달에 삼십만 원으로 공과금에 경조사비, 보험료에 식비까지 써야 한다고 하면 다들 뭐라 할지 정말 궁금하다.
호강에 겨워 요강에 똥 싸는 소리 한다. 남편이 삼십만 원 생활비로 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해야지. 어디서 부족하다는 소리가 입 밖으로 나와. 돈은 어디 땅 파서 나오는 줄 알아? 반찬은 우리 엄마가 만들어주는 걸로 충분한데 무슨 장을 보는데 돈을 써?
어머니가 언제 그렇게 반찬 해주셨다고 그래. 그리고 솔직히 당신 월급 얼마인지도 안 알려주고 그냥 한 달에 생활비라고 삼십만 원씩만 줘서 당신이 버는 게 힘들구나 싶어서 나름 허리띠 졸라매고 생활하려고 했는데 도저히 못 참겠어.
뭐? 못 참아? 당신이 못 참으면 어쩔 건데.
당신 월급 얼마인지 알려주고 생활비 최소 팔십만 원은 줘.
아니, 내가 고생해서 번 돈을 왜 아깝게 당신 줘야 해?
뭐? 아깝게 왜 주냐고? 내가 당신 밥 해줘. 집 청소해줘. 빨래까지 해주는데 무슨 살림한 월급을 내놓으라는 것도 아니고 다 당신 먹일 식비 부족하다고 달라는 건데 나를 무슨 당신한테 빌붙어 사는 기생충같이 대하냐?
솔직한 말로 삼십만 원도 아깝거든. 생활비 받은 걸로 맛있는 음식 해준 적도 없잖아.
차 떼고 포 떼고 나면 남는 거 매달 부족하기만 한데 그깟 삼십만 원으로 마음 놓고 장이라도 볼 수 있는 줄 알아. 맛있는 거? 돈만 많이 줘봐. 먹고 싶다는 거 다 해주지.
지금 내 탓이라는 거야?
솔직한 말로 당신 탓이지. 생활비는 삼십만 원 주면서 당신은 담뱃값이며 친구들이랑 술 마시는 비용에 한 장에 삼십만 원 넘는 티셔츠 사입고 하잖아.
내가 일해서 번 돈으로 내가 쓰는데 그게 잘못이야.
그래. 당신 같은 사람하고 말이 안 통한다. 결혼해서 직장 그만두고 집에서 살림하기로 한 내 잘못인 것 같네. 도저히 못 참겠어. 나도 이제부터 직장 다닐게.
당신이 직장을 다니든 말든 나한테 생활비 더 받아내는 건 꿈도 꾸지 않는 게 좋을 거야.
걱정하지 마. 나도 당신한테 생활비 받고 싶은 생각은 추호도 없으니까.
밥 안 했어? 돈 번다더니 밥도 안 하고 빨래, 청소, 설거지 아예 아무것도 안 하는 거야.
안 하기는 누가 안 해? 내 빨래, 밥도 내 돈으로 싸서 내가 만들어서 먹고, 내가 먹은 건 설거지하고 있는데.
당신 혼자서 먹었다고. 아니, 남편 밥도 안 차려주는 게 말이 돼.
당신 생활비 안 받겠다고 했고 안 받고 있잖아. 당연히 안 받으니까 안 해주는 건데 무슨 할 말 있어?
그래, 그렇게 나오겠다는 거지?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고.
해보시던지. 나는 내 살림만 할 거니까 앞으로 당신 건 당신이 해. 당신 보험료도 당신이 내고 공과금도 같이 쓰고 있으니 나 헌 돈의 절반씩 내.
아주 잘하는 짓이다. 아니, 나 회사 입고 나갈 옷도 없고 집 청소도 안 하는 것 같은데 도대체 빨래도 안 하고 살림을 어떻게 하는 거야?
살림, 빨래 잘하고 있는데 무슨 말이야?
지금 세탁바구니 보라고. 일주일이 지나도록 벗어놓은 옷 하나도 안 빨아뒀잖아. 당장에 입은 옷도 없이 이게 뭐 하는 짓이야? 어디 빨래를 했다는 말이야?
내 옷은 전기세 수도세 안 나오도록 세탁방에서 다 빨아 입고 있어서 전혀 문제 없는데 왜?
뭐, 당신 옷만 빨았다고. 그것도 집이 아니라 밖에서 세탁했다니 미쳤어?
안 미쳤어. 각자 살림은 각자가 알아서 하기로 해놓고서는 왜 이래? 나도 직장 다니면서 힘들게 일해서 돈 버는데 당신 옷 빨아줘야 할 의무 없잖아. 그리고 내가 이 집 도우미도 아니고 당신 옷 빨고 싶으면 직접 빨고 정 못하겠으면 세탁소 맡기시던지.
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야? 여자가 집 살림하는 게 당연하지 어디서 돈 번다고 생색이야?
생색. 그동안 한 달에 생활비 삼십만 원 주고 생색내던 당신이 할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.
이야, 돈 몇 푼 번다고 이렇게 사람이 달라지냐?
달라진 게 아니라 당연한 거야. 집안 살림해줘서 직장 생활하는데 든든하게 지원해주는 건 모르고 몇 푼 되지도 않는 돈 가져다 주고는 안 아껴 쓴다고 큰 소리 치다니. 정작 당신은 제발 좀 달라져야 되거든.
이게 어디서 큰 소리야? 그동안 누구 돈으로 살아왔는지 잊었어?
누구 돈은 누구 돈이야? 나 퇴직해서 모아둔 돈 퇴직금까지 다 전세집 구하는데 같이 못했는데? 지금 당신 덕이라는 거야.
그까짓 돈 얼마나 보탰다고.
그까짓 돈? 당신이 낸 돈보다 천만 원 많을걸. 난 당연히 내가 모아놓은 돈 그렇게 다 나오면 당신 월급으로 우리들 같이 먹고 살 줄 알았지.
이렇게 한 달에 삼십만 원짜리 인생을 살 줄은 상상도 못했네.
직장도 안 다니고 빌 붙어서 남의 월급 벗겨먹을 생각만 해대니 참 불쌍하다.
정작 불쌍한 인간이 누군데? 그 돈으로 공과금 내고 밥 해주고 청소에 빨래까지 해줄 사람 어디 구해봐라. 도움 있어도 하루 네 시간이면 오만 원 넘어. 당신 준 돈이면 일주일 도우미 비용도 안 되거든.
결혼해서 남편한테 밥 해주고 살림하는 게 당연하지. 그걸 왜 자꾸 도우미랑 비교해? 당신 정신 상태가 이상하네.
누가 당연하다고 그래. 요즘 그런 생각 가지고 사는 남자 어디 있어? 우리 아버지 세대도 요즘에는 그런 생각 안 하셔.
이제 돈 번다고 아주 목소리가 천장을 뚫겠네. 당장 입고 갈 옷 빨아서 다리미로 말려. 하늘 같은 남편 옷도 안 빨아줄 거면 마누라가 뭐하러 있어?
말 잘했네. 그렇게 살림해주는 마누라 고마운 줄 모르고 당연하다 생각하고 번 돈 같이 쓰는 게 그렇게나 아까운데 뭐하러 같이 살아? 이혼해.
이혼? 어디서 함부로 이혼을 내뱉어? 나 없이 당신 혼자 살 수 있을 줄 알아?
별 걱정을 다 하네. 당신 같은 인간 말종이랑 같이 사는 것보다 훨씬 잘 살 테니 걱정 마. 어차피 모은 돈도 없을 거고 내가 전세에 나온 돈 다시 돌려주고 깔끔하게 정리하자.
아니, 지금 정말 이혼하자는 소리야?
장난 같아? 뭐하러 비싼 밥 먹고 헛소리 하겠어? 진심이야. 당장 이혼 서류에 도장 찍어. 몇 달이나 이 핑계 저 핑계 대며 이혼하기를 피하더니 집 전기세부터 모든 공과금도 안 내고 독촉장이 오기 시작하니 더 이상 안 되겠는지 이혼해주더군요. 돈 번다고 사람 무시하고 생활비 삼십만 원 가지고 생색내는 남자라니 어쩌다 이런 남자와 결혼했나 후회만 남습니다. 그동안 눈치 보느라 하지 못했던 것들을 즐기며 혼자 행복하게 살려고요.
새로운 영상이 기대된다면?